몇 년 동안 과거 시험을 목표로 삼고 공부를 한 덕만이는 올해에도 과거 시험을 위해 한양으로 가고 있었다. 한양으로 가던 도중 그는 너무나도 목이 말라 중간에 어떤 마을을 들러서 일단 우물부터 찾았는데,
하이고 덥다 더워. 그 실례지만 물 한 바가지만 주실 수 있겠소?
그렇게 우물가에 있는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부탁하자 여인은 덕만을 아무 말 없이 지그시 보더니 물 한 바가지를 건넸다.
아주 아침부터 목이 말라 죽을 뻔했는데 이제사 이렇게 목을 축이는구만. 응? 그런데 저기 이 바가지 안에 나뭇잎이 들어있는디 이것은 부인께서 일부러 넣으신 겁니까요?
선비님이 보시기에 워낙에 목이 말라 보이시길래 행여 물을 마시다가 체하지 마시라고 일부러 나뭇잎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원매, 일면식도 없는 나를 보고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주시다니 부인께서 마음씀씀이가 아주 남다르시구만요. 부인같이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깊은 분과 살고 계시는 남편분이 정말로 부럽습니다.
공교롭게도 남편과 사별한 지 이미 몇 년 되어나서 이 우물 뒤에 있는 초가집에서 몇 년째 재가도 하지 못한 채 혼자 살고 있구만요.
하이고 제가 남편분이 있는지 확인하려고 물어본 것이 결코 아닌디 또 그렇게 되었구만요. 거 부인, 그럼 제가 오늘 부인이 보여준 마음 씀씀이에 대해 꼭 답례를 하고 싶은데 공교롭게도 지금은 제가 한양으로 과거를 보러 가야 해서 바쁜 와중이니 시험을 마치고 돌아온 후에 같이 동동주라도 한잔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덕만이 그렇게 물어보자 그 여인은 대답 대신에 미소를 보내었다. 그리고 시간은 지나 덕만은 약속대로 과거 시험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그 여인의 집에 들러보기로 했는데 마침 그 마을에 도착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비가 내리지 않겠는가?
저기 계십니까요?
아이고, 이렇게 비가 오는데 진짜로 오셨구만요. 얼른 일단 안으로 들어오시지요. 비 때문에 옷이 다 젖었는데 얼른 옷을 갈아입지 않으시면 금방 감기에 걸리실 겁니다. 여기 얼른 이 옷으로 갈아입으시지요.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제가 번번이 신세만 지게 되었습니다. 참말로 감사하구만요.
그렇게 덕만은 여인이 준 옷을 받아보니 이게 웬걸. 여인이 준 속옷에 ip사귀가 붙어 있지 않겠는가?
저 거시기 이거 속옷에 ip사귀가 붙어 있는데 이것이 밖에서 빨래를 널다가 자연적으로 붙은 겁니까요? 아니면 부인께서 일부러 붙여 놓으신 겁니까요?
아, 며칠 동안 물을 못 마신 상태에서 물을 마시면 급한 마음에 쉽게 체할 수 있는데 몇 년이나 거사를 치르지 못한 상태에서 거시기를 맛보게 되면 체할 확률이 그것보다는 몇 곱절은 되지 않겠습니까? 선비님이 오실 걸 생각하며 내 며칠 전부터 속옷에 한 땀 한 땀 붙여놓은 것이니 오늘 밤은 각오하셔야 할 겁니다.
그렇게 덕만이는 그날 밤 밤새도록 그 여인에게 봉사를 해야만 했다고 한다.